더 하고 마무리하죠. 뭐 여기까지는 대충 된 것 같고 상세 페이지를 할 건데 게시글 조회라는 걸 우리가 할 때 다건 조회가 있고 단건 조회가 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이게 뭔 말인데? 이거는 여러 개 이런. 그리고 단건은 뭐야? 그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하면 단건 조회지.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거야. 얘가 리스트고 얘가 하나 딱 가져와야 되는 거니까 얘는 디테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기다 이제 걸어놨단 말이야. 이렇게 디테일로. 그러면은 이제 아이디 뽑아 와가지고 어디서? 여기 list.jsp에서 이 a 태그가 여기 있는 id를 뽑아 와가지고 이쪽으로 보내는 역할을 하죠. 그러니까 어딘가로 보내고 있어. 요청을 어딘가로 보내고 있는데 받아줄 놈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없을걸? 아마. 왜냐면 여기 단건 조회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놨잖아. get article로 해놨단 말이야. 이거를 디테일로 고쳐주면 되죠, 일단. 그러면 이 함수명도 전에 했던 것처럼 show detail 하면 될 거고 얘도 이제 response body를 지워주어서 이렇게 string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가져온 걸 어떻게 해줘? 이건 몰라. 뭐 일단 없는 거 몰라. 어떻게 해줘야 돼? 일단은 여기도 일단 제 모델 같은 게 하나 있어야겠네. 이렇게. 그러면은 찾은 거를 model.add attribute 해가지고 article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고쳐야 돼? 이 부분에 user의 article에 디테일로 보내야겠지? 그지? 이렇게 보내면 되죠. 그러면 디테일 페이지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류 메시지가 좀 달라. 이렇게 얘가 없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article list 복사해가지고 detail.jsp를 하나 만들어주면은 <coughs> 얘는 여기 page title이 어떻게 나와야 돼? 디테일로 나와야 될 거고 head는 그냥 냅두면 되죠. 어차피 공통 영역이니까. 그리고 잠깐만, 그러면은 디테일이면 여기까지는 됐지. 보여야 되는 것도 이게 맞죠. T body head. 근데 디테일이니까 요거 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이렇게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단건이잖아. 그래서 방금 전에 이렇게 모델에서 가져오면은 여기 있는 article 정보를 그냥 바로 빼다 쓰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거지. 그리고 얘를 이렇게 tr로 묶어서 주면은 이게 이제 하나로 나올 거거든. 그러니까 하나로 나온다는 게 이렇게 묶여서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잠깐만, registration date를 이렇게 해서 얘가 tr 하나를 이렇게 나눠 갖도록, 그리고 타이틀도 타이틀 여기다 놓고, 잠깐만, 이게 T, A, H, T, D. 얘는 A 태그일 이유가 딱히 없을 것 같은데 TD로 이렇게 묶어주고 이 부분이 TR로. 이거는 사실 직접 안 해도 돼요. 그냥 AI 쓰면 돼요. tbody는 없애고 그러면은 모양이 이렇게 바뀔 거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한 줄씩으로 바꾼 거예요. <coughs> T head? T body? T head, T body. 이게 T head여도 되고 T body여도 될걸? 요건 별로 중요하지 않을걸? Head가 없기 때문에 그냥 body에다가 다 넣자고. 뭐 된 것 같아, 일단. 센터가 필요할까? 이거 빼면 어떻게 나오지? 얘를 빼면 그대로 나오네. 센터는 그냥 냅두자, 일단. 그리고 잠깐만, 타이틀이 밑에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얘는 그 상세보기니까 body에 대해서도 있어야겠지? 그리고 update date가 있지 않나? 그지, 있지? 여기 리스트 말고 디테일 쪽에 요것도 하나 추가해가지고 Update date. Update date도 마찬가지로 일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되겠네. Update date? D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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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한데? 그냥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그지? 제목에, 그래, 제목에는 이거 그 A를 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홈 가고 리스트 가고 여기 클릭하면은 이렇게 단건 조회로 이동을 하잖아. 제목 1. 그리고 홈, 리스트 여기 중간중간에 이제 바뀌는 거 보이죠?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디테일로 바뀌잖아. 이 타이틀이랑 그 메인 부분이. 그리고 테이블 밑에는 buttons를 하나 놓고 버튼에 타입 버튼을 하나 놓고 뒤로 가기를 하나 놓을 거야. 뭐냐면은 이렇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버튼도 원래 모양이 있잖아. 버튼도 지금 normalizing이 된 상태겠죠, 그러면. 그래서 얘는 on click 했을 때 history 점 back. 이거 예전에 한번 찾아보라고 했었는데 그 replace 나왔을 때 그러면 만약에 리스트에서 이렇게 디테일로 접근을 했다. 뒤로 가기를 하면은 다시 리스트로, 리스트에서 접근하면은 리스트로. 근데 이게 말 그대로 뒤로 가기라서 봐봐요. 나 지금 홈이잖아. 홈에서 만약에 내가 1번 글을 보고 싶대. 그러면은 사실상 그 클릭을 해도 되지만 디테일 아이디는 1 이렇게 해도 되지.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죠. 이렇게 접근했을 때 뒤로 가기 하면은 나는 지금 리스트에서 온 게 아니라 메인에서 왔기 때문에 뒤로 가기 하면 메인이 돼. 왜냐면 여기서 내가 그 이 URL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전 페이지를 보여주는 것까지 해놨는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보통은 리스트에서 이렇게 디테일로 들어간단 말이야. 뒤로 가기 하면. 근데 이제 나 같은 놈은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접근을 할 수도 있잖아.
이걸 그냥 둘 건지 아니면은 이제 다시 리스트로 돌아가기로 놓을 건지. 사실 리스트로 돌아가기 하면은 여기서 이제 replace를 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의도한 바대로 움직이게 하려면은 뭐 이런 걸 이제 좀 두면 된다만 이건 선택의 영역이라서 애초에 주소로 접근할 수가 있으니까 여기서 그 replace로 해버리면은 article list 하면 되겠죠. 그리고 하나 article detail 1번, 2번, 여기 뭐 3번 이런 건 되거든. 근데 4번은 내가 지금 글이 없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제 그 존재하지 않는 게시글이다라고 result data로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이 빠졌죠. 왜냐면 봐봐요. 이게 여기서 정보를 가져와 가지고 보여주는 건 오케이야. 근데 안 보이는 거를 여기다 어떻게 넘겨줘? 그러니까 약간 없는 걸 증명해라 이런 느낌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럼 부재 증명은 불가능하잖아요. 요거는 이제 좀 천천히 하기로 하고 일단 그 TOD에는 써놔야 돼요. 없는 게시글에 대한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 여기까지는 구현했으니 상세 페이지 구현까지는 상관없어요.